어서 오세요.
오늘도 텅텅 비었구만. 아니 뭐 새로 들어온 재고 없어요?
반대편 진열대에 새로운 먹을 거 들어왔어요.
아, 반대편. 어? 배틀그라운드랑 이마트가 콜라보를 했어?
계산됐습니다.
얼른 가서 먹어봐야지. 뭐부터 먹는 게 좋으려나? 여러분들 이번에 이마트에서 배틀그라운드랑 콜라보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이렇게 이마트에서 한가득 가져왔단 말이죠. 이걸 구매할 때 영수증을 꼭 받으셔야 합니다. 영수증에 상점에서 입력할 수 있는 쿠폰 코드를 주거든요. 그걸로 뭐 각종 아이템들 네, 얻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. 리뷰, 또 이제 먹었던 것 중에서 그래도 좀 기억 남는 친구들을 이제 알려드릴 텐데, 처음 먹어본 게 이제 뚝셰프의 카프레펜 치킨이닭 파스타. 작은 크기의 치킨 몇 조각이 좀 들어있어서 솔직히 조금 아쉬웠어요, 개인적으로는. 근데 이제 또 맛 설명을 또 드리자면은, 처음 소스랑 면을 먹었을 때 이게 약간 로제 불닭볶음면을 먹는 착각이 좀 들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? 파스타를 먹고 있는 게 맞나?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처럼 약간 좀 맵찔이는 약간 좀 조심해야 합니다. 생각보다 매워요. 햄나카 부대찌개 덮밥이라는 친구고요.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평범한 편의점 컵밥 비주얼이었고요. 약간 냄새에 맡았었을 때는 그 오뚜기 3분 미트볼을 그 추억의 냄새가 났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적당하게 햄이 네모네모하게 이제 송송 들어가 있고요. 엄청 크진 않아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죠. 맛은 그 군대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소세지 야채 볶음에다가 소스 듬뿍 담아서 밥 비벼 먹는 그런 맛이었어요. 예. 세 번째로 좀 괜찮다 생각이 들었던 거는 이겼닭, 치킨이닭, 스리라차 치킨버거, 이 친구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한입 베어본 사진이거든요. 약간 비주얼은 일반 편의점 치즈버거 느낌이었고요. 한입 베어 먹었을 때 약간 그 스리라차 맛이 은은하게 났었고요. 치킨 패티가 굵진 않았지만 적당한 두께로 괜찮았어요. 보면은 여기 가운데 있는 거요, 그죠? 이게 치킨 패티거든요. 요게 꽤 밸런스가 좋아서 맛있었습니다. 이거 먹고 나니까 오늘 1등 엄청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! 자, 1번 슬롯 움프, 2번 슬롯 움프 치킨이요? 움프라. 근데 1번 슬롯, 2번 슬롯에다 다 움프를 냈더라고요. 움프는 정말 좋아요. 뭐 데미지가 센 거는 알고는 있는데 걱정되네요. 움프 두 개로 치킨 먹기? 좋아요. 이렇게 세팅해서 출발하겠습니다. 차 세워주는데?
어디 앞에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반갑! 슛! 슛! 응, 죽였죠? 이 캐릭터 본인이었냐고요? 아니요. 이 사진은 제가 원작자한테 허락받고 쓴 사진입니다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거 진짜 저 아니에요? <laughs> 저 100% 토종 한국인이고요. 여러분들 놀랍게도 폴란드 사람이에요. 폴란드 사람. 제가 원작자한테 메일 보내가지고 이 사진에 대한 상업적 이용, 유튜브 방송 이용하는 거 싹 다 알려줬어. 흔쾌히 이제 수락을 해주셔가지고 그거 아시나요? 제 그 일그러지는 표정에 있는 얼굴 있죠? 그런 것들 보여주면서 제가 이렇게 써도 될까요? 물어봤단 말이지.
현실이다.
아, 진짜 싹 다 보여줬어요. 제가 이런 소스들을 만들었고 사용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? 바로 답장 오지 않아서 한 3일 걸렸어요. 3일 뒤에 연락 오더라고. 뭐 써도 상관없다 해서 쓴 거예요.
I am 피스톨 빌런.
아, I am 피스빌러 했겠냐고요. 차, 쟤 뭐야? 세우나? 세웠다. 쟤 죽이자. 어디 갔지? 세웠는디? 쭉 내려갔나? 어디 갔어? 무서워. 무서워. 분명 내린 건 확인했었는데. 어? 저쪽인데? 차는 여기 있는데? 아, 여기 있구만. 어우. <laughs> 나이스. 그래도 지금 움프로 3kill 했죠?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여기 너머에 UAZ 하나 있었죠? UAZ 그거 쓰면 될 것 같고요. 위치 자체는 나쁘진 않습니다. 이제 위로 쭉 많이 올라오네요, 사람들.
지나갑니다.
얘 말고도 UAZ가 이쪽에 세웠거든요? 저 이제 세웠는데? 죽여 바로. 죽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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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나 죽여. 내리면서 땅이 닿는 순간 이때거든요. 이때 이 친구는 무방비하게 저한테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거야. 여기서 좀 버티죠? 원 좋아가지고 굳이 제가 먼저 안 움직여도 됩니다. 일로 와. 일로 와. 오, 일로 와. 그 같은 놈. 와, DBS였네? 미친 개소름. 가야 하네요. 1번 핑 쪽으로. 저기 밀긴 해야겠네.
Adul Torilas.
죽이고. 보다 드링크가 없어요. 저기 어디야 저거. 1번 핑? 아웃이네요? 와야 하네요?
Adul Torilas.
어디 갔냐? 1번 핑 있었는데? 왜 있네? 어우, 아파라. 어우, 오! 앞에 있다. 일단 얘도 죽이자. 릭사야. 일단 얘 죽이고 나가서 차 가져오자.
현실이다.
차 있죠? 라스트? 일단 앞에. 일로 와! <laughs> 오케이! 9킬로 치킨 마무리 했습니다. 움프가 데미지가 세긴 세. 이렇게 좀 토도독 되니까 죽어버리네요.